자동차 경매 공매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제가 봤었던 벤츠 물건이 하나 있었는데 낙찰이 됐네요. 보면 이제 시월 오일날 매각이 됐습니다. 감정가격은 이제 이천만 원이었는데 한번 유찰돼서 천사백만 원까지 떨어진 상태였었거든요. 근데 천팔백오십만 원, 구십삼 퍼센트에 낙찰이 됐네요. 소유자 변경도 삼 회 있고 내 차 피해 일 회 있는데 이제 감정평가사가 카 히스토리 들어가서 뭐 결제를 하고 내 차 피해가 있다고 하고 상대차 피해가 있다고 하면은 또 금액은 얼만지를 여기에 적어 놓는 감정평가사가 있는 반면에 그것도 귀찮은가 봐요. 그냥 뭐 내 차 피해 일 회 있고 상대차 피해, 피해 없음 뭐 이렇게만 적어 놓으면 우리가 또 한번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는 제가 아버지 받아들였던 그 연식하고 똑같은 차량이고요. 특히 또 남자들이 요 헤드라이트 모양을 좋아하더라고요. 이천십사 년식 십일만 킬로 뛰었네요. 이천십사 년식인데 휘발유 차량이고 십일만 정도 뛰었다? 뭐 그렇게 뭐 많이 뛴 거는 아니죠. 음, 해물라면이당님, 확실히 중고차 매매상보다 저렴한가요? 요즘은 상태 좋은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저렴하게 살 수는 없어요. 많이 저렴하게 사봤자 한 사오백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 사오백만 원도 어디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중고차 매매 단지에서 샀을 경우에 브레이크 디스크라든지 어떤 패드라든지 뭐 소모품들이 다 새 거는 아니잖아요. 뭐 휠이라든지 또 타이어라든지 뭐 상태가 좀 좋게 만들었을 수도 있고 겉만 번지르르하게, 번지르르하게 만들 수도 있고. 근데 내가 한 사오백 정도 더 싸게 사서 그런 부품들을 다 교체하는 거예요. 새 걸로 교체를 한 다음에 마음 편히 탄다고 하면은 저는 그게 더 이익이라 생각하거든요. 이상하게 자동차 경매 공매는 굉장히 꺼려 하시면서 중고차 매매상을 믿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또 딜러분들을 믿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laughs> 세상이기는 합니다. 내가 좀 더 공부를 해서 웬만한 부품들은 교환 교체하고 전문적으로 봐야 될 거는 믿을 만한 정비소 한 군데 정한 다음에 좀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한 이백만 원 정도, 삼백만 원 정도 들여서 좀 교체를 하고 타고 다니는 걸 추천드려요. 주차비 요망 눈에 띄네요. 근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야, 주차비 그럼 얼마가 나왔는지 확인을 못하니까 그거는 낙찰자가 다 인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입찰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주차비는 누가 낸다? 네, 채권자가 냅니다. 채권자가 누구예요? 주 뭐뭐 뭐 이렇게 주, 주식회사 뭐뭐 뭐 캐피탈일 수도 있고 뭐 어딜 수도 있고 이 차량을 경매에 넘긴 그 채권자가 주차비까지 다 납부를 하는 거예요. 낙찰자는 주차비 일 원도 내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네. 창원법원에서 다음 주에 벤츠 C클인데 삼십오만 킬로 탔다고 합니다. 상태는 보통이라고 하는데 믿어도 될까요? 그건 제가 모르죠. 한번 살펴볼까요? 창원? 네, 볼게요. 바로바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자, 스피드 옥션 들어가서 차량 선박 검색을 하고 승용 자동차, 네, 창원지법 한번 볼게요. 아, 요건가요? 씨 이백? 왠지 요거 같은데? 이천십이 년? 어, 이건 아니네요. 십일만 킬로고. 없는데요? 아, 요거 E클래스네요. C클래스가 아니라 E클래스. 지금 보니까 삼십오만 킬로 이상 탔고 휘발유고, 이거 E클래스입니다. 상태는 보통. 이천십 년 휘발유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삼십오만 오천, 연식 대비 관리 상태는 보통인데 검사 유효기간은 요때고 이천십 년 유월 십칠일 최초 등록일, 내 차 피해 오 회, 상대차 피해 삼 회, 이런 데도 들어가고 <laughs> 싶으세요? 들어가면 안 되죠. 삼십오만 킬로나 탔는데 내 차 피해도 오 회가 있고 상대차 피해도 삼 회가 있어. 이런 것들은 입찰하면은 안 되겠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이 년 이십오만 킬로 뛴 차량을 낙찰받았지만 그 차량은 소유자 변경은 이 회인가 삼 회 있었는데 사고가 한 번도 나지 않았었어요. 카 히스토리에 등록되어 있었던 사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물론 자기가 사고 나고 자비로 고치면은 카 히스토리에는 나오지는 않지만 큰 사고인데 보험 처리 안 할 이유는 없잖아요. 범퍼 흠집이라든지 찌그러짐 그런 거는 이제 내 돈 내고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내고 수리를 할 수 있는데 그 외에는 다 보험 처리를 할 거란 말입니다. 보험 처리를 하면 다 카 히스토리에 올라가 있죠. 그걸 보고 우리가 아, 얼마만큼의 사고가 있었고 큰 사고였는지 좀 작은 사고야, 경미한 사고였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요거는 입찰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사백만 원대까지 떨어진 이유가 있겠죠. 이백만 원대 받아가지고 이것저것 다 수리해서 타면 모르겠네요. 호야봉님, 이 차 입찰하려고 하셨었나요? 궁금하네요, 갑자기. 이제 나도님, 엑스포 보고 계시네요. 아, 엑스포? 아, 뭔지 알겠어요. 육삼일사이. 네, 이것도 제가 관심 물건으로 등록을 해놨던 거예요. 사 일밖에 안 남았네요. 내 차 피해 삼백팔십이만 팔천 원, 이제 오백만 원 넘어가면은 좀 그렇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에서 한 오백 사이? 그 정도는 그리 큰 사고는 아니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친형이 지금 렉스턴 이천구 년식을 타고 있는데 그게 이제 하나하나씩 맛이 가고 있어요. 경매로 아니면 공매로 받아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형은 에스유브이를 되게 좋아해요. 큰 게 좋대요. 엑스포 멋있죠? 사고는 일 회밖에 없고 차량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키로수가 아까 몇이었죠? 네, 삼만 육천사백밖에 안 되네요. 사용 연료는 경유임, 또 흠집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크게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오천오백이요? <laughs> 혹시 시세 파악은 해보신 겁니까? 딱 봐도 제가 그냥 시세 파악을 안 해봐도 오천오백이면은 일 등 하는 사람 기분 좋게 해주는, 한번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시세를 보자고요. 지금 이천십구 년식 엑스포 엠 사십 디잖아요. 네, 엑스포 여기 있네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이었죠? 이천십구 년식으로 맞추고, 아이고, 삼만에서 사만. 색상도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연료는 당연히 디젤이고. 음, 이천십구 년식인데 육천이백오십만 원. 엑스드라이브 이십 디, 엑스 사십 디, 엠 사십 디. 지금 이거랑 똑같은 모델은 지금 없는 것 같네요. 음, 같은 차종이 없네. 이 모델이 인기가 많아가지고 매물이 잘 없는 것 같기는 하네요. 엔카에 있어요? 그럼 엔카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카가 물건은 제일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수입차 비엠더블유 엑스포 엠 사십 디 요거죠? 요거 맞는 것 같죠? 음, 엠 사십 디 맞다, 요거다. 육천칠백팔십구만 원이네요. 오천오백은 택도 없겠죠? 멋지네요. 사만 천 킬로미터 뛰었고, 음, 관리 상태 우수 확인 확인, 옵션이나 이런 것들도 잘 돼 있고 다 정상이고 무사고 차량이고, 그냥 요걸 기준으로 삼으면 되겠네요. 이것보다 얼마나 더 싸게 살지가 관건인 것 같아요. 근데 크게 싸게 사지는 못하고 요거보다는 좀 싸게 적은 다음에 폐차를 하면 이거 사러 가면 됐죠. 네, 어, 칠일칠육팔. 네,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벤츠, 음, 이이공 디 요것도 보긴 했었는데 이것도 예쁘죠. 육만 사천 킬로미터 뛰었고, 어우, 사고 이력 여기에는 또 없네요. 이러면은 좀, 어, 사천, 제가 봤을 때는 사천삼백에서 사천오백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한번 결과를 이십이일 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래스 정말 멋진 차량이죠. 이천십팔 년식 괜찮네요. 그냥 양주 가셔가지고 보시면 돼요. 다음 주 화요일이라든지 언제든지 평일날, 주말에는 안 됩니다. 평일날 신인 물류센터 가시기 전에 전화 한 통 한번 하시고 차량 볼 수 있냐 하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가서 시동까지 다 걸어볼 수 있습니다. 운전은 안 돼요. 근데 내부도 너무 깔끔하네요. 네, 이건 거의 뭐 신건 가격에 붙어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런 물건일수록 딜러분들이 더 많이 달려들기는 하거든요. 한번 관심 있으시면 꼭 한번 입찰을 해보시고, 싸게 사기는 좀 많이 어렵긴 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무사고 차량에다가 삼 년 됐는데 그래도 육만 킬로면은 조금 많이 타기는 했죠. 뭐 일 년에 이만 킬로 이상 탔으니까. 아파트랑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무 하자 없는 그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막 사오십 명, 막 칠십 명, 백 명 그렇게 달려들잖아요. 뭐 시세보다 조금 저렴하게 다 낙찰이 되잖아요. 뭐 자동차라고 다를 건 없습니다. 어, 일본 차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 차에는 관심이 없다 보니까 뭐라고 또 말씀 못 드리겠네요. 네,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이렇게 같이 보는 것도 너무 재밌네요. 스피드 옥션 아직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부동산 경매의 기술 책 구매 후에 인증샷 올려주시면 이 개월 무료 이용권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국에 있는 부동산이든 이런 자동차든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창원의 차량 보관소에서는 시동 안 걸어주던데 걸어달라고 강력히 어필해도 되는 부분인가요? 거짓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최근에는 어떤 경우가 있었냐? 시동 걸어보려고 했는데 시동 안 걸린다고 하면서 그냥 겉만 보게끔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관리하시는 분이. 근데 제 동생이 직접 낙찰을 받고 가니까 바로 배터리를 연결시켜 주더라고요. 일부러 다 빼놓은 거예요. 귀찮으니까. 또 시동 걸어줄 테니까 뭐 만 원, 이만 원 달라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 물류 창고마다 굉장히 가지각색이에요. 강하게 어필을 해보세요. 아니 다른 데에는 다 시동 걸 수 있도록 키 주고 하는데 왜 여기는 이렇게 안 보여주고 그러냐. 내가 법원에다 바로 전화를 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보시면 되죠. 진짜 방전된 거는 어쩔 수 없는데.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좀 이제 사진이라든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는데 그거 못 찍게 하는 분들도 또 계세요. 우리가 낙찰받은 요 차량만 나오게끔 해서 찍는 거다. 절대 못 찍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카니발 낙찰받은 동생 제가 따라가서 최근에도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십구만 킬로 탄 카니발을 낙찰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지우라는 거예요. 자기가 보는 앞에서 지금까지 사진 찍은 거, 영상 찍은 것도. 그러면서 그 앞에서 지웠어요. 또 뭐래요? 휴지통을 보여주달라는 거예요. 이거 다 휴지통에 저장되고 나중에 복원하면 다 되는 거 아니냐면서. 그래서 결국엔 거기서 못 찍게 해가지고 차량 가지고 나와서 그 반대편에 어떤 공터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세워놓고 이제 영상 촬영을 했죠. 네, 베리나이스님, 이분의 일 지분 물건 영상 올려주신 거 많이 보고 있는데 영상에 비해 접근하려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안 해보셨죠?
안 해보셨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끼는 거예요. 한번 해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 번만 해보세요. 한 번만. 네, 벤츠 네, 올려놓고 있어요. 씨 이백 하얀색 받고 싶은데 매물이 별로 없네요. 그렇죠. 펀치냥냥님, 매, 매물이 계속 꾸준히 검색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매물이 나올 때까지. 공매의 장점은, 가장 큰 장점은 전자입찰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집에서, 회사에서, 여행 가서도 내가 인증서만 있다고 하면은, 또 컴퓨터, 노트북만 있다고 하면 전국 어디에서든 입찰이 가능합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네. 그리고 보증금 납부도 전자로 하면 되고, 가상계좌로, 또 잔금 납부도 가상계좌로 넣으면 돼요. 근데 경매는 입찰하러 한번 가야 되고, 낙찰 받으면 잔금 납부하러 또 한번 가야 됩니다. 그게 가장 큰 단점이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그 실전 투자자 민팡이님, 부동산 투자와 사업을 접목시켜 빠르게 경제적 자유인 되는 법이란 주제로 이제 삼 주 과정을 발품불패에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발품불패 카페나 아니면 제 블로그 오시면은 그 강의 내용 보실 수 있거든요. 강의 목차만 봐도 들을 이유가 충분해요. 아파트 소액 투자로 해서 무피 투자라든지 공시가격 일억 이하 아파트 추천 물건, 양도세 중과 안 되는 삼억 이하 아파트 추천 물건, 지방갭 삼천 이하 추천 물건들도 계속 추천을 해줄 거고, 아파트와 오피스텔, 그리고 부동산과 사업 연계해서 월세 받는 어떤 시스템을 만드는 노하우들을 다 삼 주 과정 안에 녹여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꼭 한번 신청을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